행복이란 무엇일까? 우리는 종종 행복을 욕망의 그침, 즉 욕망이 사라진 순간의 평온함에서 찾으려 한다. 하지만 행복을 찾기 위해 우리는 끊임없이 욕망한다. 좋은 차를 갖고 싶어하고 주식이 오르기를 바라고 직장에서 승진을 꿈꾸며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애쓴다. 우리는 이런 욕망들이 채워지면 행복이 찾아올 것이라 믿는다. 하지만 잠시 멈춰서 생각해보자. 욕망이 채워진 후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진지하게 살펴본 적이 있는가? 어린 시절을 떠올려보자. 그토록 간절히 원했던 장난감을 마침내 손에 쥐었던 순간을, 그 기쁨은 얼마나 오래갔나? 하루 길어야 일주일. 곧 그 장난감은 시들해지고 새로운 장난감을 향한 또 다른 욕망이 고개를 들지 않았던가? 어른이 된 지금도 다르지 않다. 새 차를 사고 승진을 하고 통장에 돈이 쌓여도 그 만족은 잠깐이다. 곧 또 다른 무언가를 원하며 마음은 다시 허기진다. 우리는 대체 무엇을 원하는 걸까? 잘 들여다보면 우리는 욕망을 채우는 그 순간의 쾌감과 함께 잠시나마 욕망으로부터 벗어나는 안도감을 느낀다. 어쩌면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욕망 자체가 아니라 욕망에서 벗어나는 자유일지도 모른다. 특히 자본주의 사회는 우리의 욕망을 끝없이 자극한다. 광고는 우리의 부족함을 부각시키고 소셜미디어는 남들의 삶을 부러워하게 만들며 끊임없이 새로운 소비를 부추긴다. 우리는 이 자극 속에서 허덕이며 욕망의 노예로 살아간다. 마음 깊은 곳에서는 이 사실을 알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욕망을 채움으로써 그 고통에서 벗어나려 애쓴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욕망을 채울수록 우리는 더 깊은 욕망의 덫에 빠진다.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 우리가 진정으로 갈망하는 것은 자유다. 어떤 것에도 얽매이지 않고 평화롭게 존재하는 상태. 가끔 상상하지 않나? 조용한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을 들고 느긋하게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그 순간 우리는 욕망의 굴레에서 벗어나 평온을 느낀다. 하지만 우리는 이 평화를 욕망을 채움으로써 얻으려 한다. 새 옷을 사고 더 나은 집을 구입하고 더 높은 지위를 얻으면 그 평화가 올 것이라 믿는다. 그러나 욕망은 채워도 채워도 끝이 없다. 욕망이 채워지는 순간 잠깐의 만족이 오지만 곧 새로운 욕망이 고개를 든다. 이 악순환 속에서 우리는 내면의 갈증을 외면한 채 끊임없이 달린다. 그렇다면 이 욕망의 순환에서 벗어날 방법은 무엇일까? 첫걸음은 관찰이다. 욕망의 메커니즘을 들여다보는 것. 내가 지금 무엇을 원하는지, 그 욕망은 어디서 오는지를 찬찬히 살펴보는 것이다. 이 영상이나 책에서 주는 지식이 아니라 당신 스스로의 경험에서 답을 찾아야 한다. 욕망이 일어날 때 어떤 느낌이 드는지, 그 욕망이 채워지면 어떤 기분이 드는지, 그리고 그 뒤에 다시 어떤 욕망이 생겨나는지, 이 모든 과정을 주의 깊게 관찰하라. 당신이 정말로 그 대상을 원하는 것인지, 아니면 내면의 불안이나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 욕망을 만들어내는 것인지. 어쩌면 그 욕망은 외부의 자극, 광고, 사회적 압박, 비교에서 비롯된 것일지도 모른다.
하루에 한 번 잠시 멈춰서 당신의 욕망을 들여다보라. 지금 이 순간 욕망은 몸 어디에서 느껴지는가? 가슴이 답답한가? 머리가 바쁘게 계산하는가? 아니면 단순히 머릿속 아이디어에 불과한가? 가슴 깊은 곳의 공허함이 당신을 자극해 새로운 욕망을 만들어내는 건 아닌지. 이 관찰이 바로 욕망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첫걸음이다. 욕망을 억지로 없애려 애쓰지 말고 그것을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관찰하라. 욕망은 억누를수록, 피하려 할수록 오히려 더 강렬해지기 때문이다. 그저 조용히 바라보라. 욕망을 하나의 살아있는 흐름처럼 여기고 그 움직임을 세심하게 관찰하라. 이 과정에서 당신은 욕망의 본질을 깨닫게 될 것이고 점차 그 굴레에서 벗어나 더 깊은 평화와 자유로운 삶으로 나아갈 것이다.